동천대상 영어도장 이희진 선수, 태양보라 추형진 선수, 팀글로벌 최석희 선수, 장유정이 신상민 선수, 도제코리아 이성철 선수, 사이코피플스 이도경 선수, 윤주 우슈 아카데미 도다영 선수, 순천 암나치 박창현 선수, 팀 EM의 변성진 선수, 팀 EM의 유현재 선수, 진중과 오준규 선수, J팀 처리 최경현 선수, JYG 이영석 선수. 선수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016 라이징타스 대회 개회식 선언과 함께 선수들 입장 있겠습니다.
창원대 안석희 선수, 동천백상 용호도장 이희신 선수,
자, 창원정의 안석희 선수에 이어서 동천백상 용호도장의 이희신 선수.
태안모라 주형림 선수,
자, 태연모라의 주형님 선수.
티클럽의 최석희 선수,
자, T클럽의 최석희 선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유정의 신상민 선수,
자, 제5경기 펼쳐질 선수죠. 태안모라의
조지코리아 이성철 선수,
자유정의의 신상민 선수. 소지코리아의 이성철 선수.
사이코 피플스 이도경 선수,
자, 여자부 경기죠. 사이코 피플스의 이도경 선수.
유재환 우슈 아카데미 도다영 선수,
이에 맞서는 도다영 선수.
순천 아름다운 박창현 선수,
자, 제7경기에 싸울 박창현 선수.
팀 EMA 변성지 선수,
순천에서 왔죠. 팀 EMA의 변성지 선수.
팀 EMA 유현재 선수,
팀 EMA의 유현지 선수.
진중관 오준규 선수,
진중관의 오준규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J팀 체리 최경현 선수,
자, J팀 천이의 최경현 선수, 마지막 라운드 선수죠.
JY팀의 이명석 선수.
자, JY짐의 이혁선 선수 마지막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먼저 가신 무도인을 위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 이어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부산시 무에타이 협회장 변종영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격투기연맹 사무총장 정지훈님, 자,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산시 무에타이 협회 기획이사 권태훈님, 연호 비즈니스 컨설팅 대표 정성민님, 태무진 가드 대표 최원기님, 야마 이종바이크 대표 박세흥님, 몸콘 이벤트 대표 박우현님, EMA 프로모션 배영준님, 탐스짐 대표 최풍림, 부산 북구 무에타이 체육회장 최미경님, 마지막으로 타스 프로덕션 대표 김태현님을 소개합니다. 자, 오늘 타스 경기를 위한 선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퇴장! 자, 부산시 협회장, 무에타이 협회장 변종님께서 잠깐의 인사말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무에타이 협회장 연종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본대회에 참가한 선수 및 무에타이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나긴 겨울을 견뎌낸 만물이 생동하는 계절인 이 봄에 2016 타스대회를 이곳 부산에서 개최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하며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대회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과 선수 또 무에타이 가족 여러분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본대회는 한국 무에타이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유망한 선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마련된 자리입니다. 이 대회를 통해서 한국 무에타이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그런 유망한 선수들이 한국 무에타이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세계적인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선수 여러분, 여러분들은 한국 무에타이의 미래요 희망이라는 자긍심을 가지고 목표하는 바를 끊임없이 지향하며 한국 무에타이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발돋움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끝으로 이 대회를 개최하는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분들과 우리 부산협회 김태양 전무를 비롯한 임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